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네, 오늘 2019년 10월 18일 금요일입니다. 문재인 대통령한테 또 하나의 숙제가 떨어졌습니다. 어제 마침 보니까 국회에서 지금 국정감사 기간 중이죠.
네.
네, 국정감사 기간 중에 보니까 정진석 의원이 세게 세게 질의를 했어요. 내용이 뭐냐니까 지난해 평양 정상회담 때 그때 무려 8대, 그러니까 5톤 트럭 8대, 아니 5톤 트럭 5대에다 11톤 트럭 3대에서 8대가 갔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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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득 뭘 싣고 갔을 거 아닙니까?
네.
올 때는 반만 왔다는 거예요.
그렇죠. 어제 이제 김연철 통일부 장관한테 대해서 질의를 했는데, 복잡한 얘기는 빼고, 저는 이게 우리 대한민국 통일부가 이런 물품을 가지고 갔을 때 첫째를 지적할 수 있는 건 대북 제재 물품 포함 전략 물자들이 포함되어 있는지에 대한 점검을 안 했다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지금 이게 물품 리스트가 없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물품 리스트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청소년, 우리 청년, 축구하러 간, 평양에 축구하러 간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도 다 컴퓨터나 이런 것들이 전략 반입 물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베이징에 놔두고 들어간 거란 말이에요.
손흥민, 네. 그렇습니다. 네, 네.
핸드폰이든 뭐든 다 했는데 지금 이 사람이 김연철 씨가 포괄 승인, 남북 교류 협력 시스템에 의한 절차를 생략하고 포괄 승인으로 갔으니까 문제가 없는 것이고, 그러면서 뒷부분에 가갖고는 이게 여기에 북한에 준 선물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이제 인정을 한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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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지금 그러면서 세부 목록을 공개하라 그랬더니 김연철이가 정상회담 할 때 선물은 받은 쪽에서 공개하지 않는 이상 준 쪽에서 공개하기는 어렵다라는 이상한 해괴한 말을 했고, 두 번째 두 문제는 김정숙 여사 제2부속실에서 간 게 한 트럭 분량이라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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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트럭이에요.
자, 이거를 그러면 김여정한테 선물로 이렇게 되면은 이거를 밝혀야 되는 게 국가의 의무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니, 쌍팔년도식으로 지금 국가 운영을 하고 있는 게 뭐예요? 왜 선물 준 거 있으면 밝혀야지.
아니, 근데 왜 갑자기 뭘 저 왜 쌍팔년도 얘기하세요? 아닙니다. 전두환 대통령 시절이 1985년에 예, 그때 보면 제가 모셨던 박철언 의원이 그 당시 안기부장 특별보좌관입니다.
그게 진짜 쌍팔년도인데.
그리고 대북 비밀 접촉의 남측 수석 대표였는데 장세동 특사를 모시고 김일성 주석을 만나러 가요. 그때 보면 이 박철언 의원의 이제 이 바른 역사를 위한 증언이란 책인데 여기에 그 기록을 다 그 기록을 남겨서 지금 안기부에 보관이 돼 있습니다.
내부적으로 다 그게 기록을 남기는, 그게 국가 체계에 있는 것이 기본이고, 뭘 선물했다고.
여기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 이거 뭐 별 한 1분 정도 걸립니다. 자리가 끝날 무렵 우리는 서울에서 준비해온 선물을 전달했다. 김일성 주석에게는 은제 범종, 양복지, 실크 자수 한복지, 옥세트와 금 세팅의 자수정 카우스 버튼, 마주왕 포도주, 연송, 금놀이개, 옥놀이개를 선물했고, 허단 비서에게는 은제 다보탑, 양복지, 실크 자수 한복지, 옥세트의 자수정 카우스 버튼, 마주왕 포도주와 연송, 금놀이개를 선물했다. 또 이제 박철언 당시 그 상대방인 당시 그 수석 대표가 이제 한시입니다.
Counterpart 수석대.
한시의 수석 대표에게는 자개 화병, 양복지, 실크무늬 한복지, 마주왕 포도주, 자수정 카우스 버튼, 연송, 옥세트를 선물했다. 그 외에도 그 이제 일꾼들 있지 않습니까? 그 임춘길, 안병수, 최봉춘, 여규채는 그 저겁니다. 의사, 닥터입니다. 여규채에게는 자개 화병, 양복지, 실크무늬 한복지, 옥세트, 자수정 카우스 버튼, 마주왕 포도주와 담배를 선물했다. 그리고 김정일 비서, 그 당시 김정일 비서였어요.
오, 어.
김정일 비서에게 별도로 은제 거북선, 양복지, 한복지, 옥세트와 자수정 카우스 버튼, 마주왕 포도주, 연송, 금놀이개를 선물했다. 기록이 남기는 남아있죠.
북한에도 그런 기록이 다 남아 있는 거죠.
그 북한에서는 또 이제 거기서 이제 2박 3일을 마치고 돌아올 때 북한 측에서는 우리에게 김일성 주석의 명의를 선물로 전달해왔다.
음, 음,
장 부장, 즉 장세동 부장에게는 은차 세트 한 조, 수예품 한 점, 인삼차 200봉지, 다색단 1별감이 뭔지 모르겠어요.
음.
그다음에 술 10병, 담배 2보루를, 나 박철언에게는 은세트 1조, 인삼차 200봉지, 다단색 1별감, 그다음에 술 10병, 담배 2보루를, 강재섭, 수행원들이죠.
오.
강재섭, 김용환, 최근출에게는 공예품 1개, 인삼차 200봉지, 다색단 1별감, 술 10병, 담배 2보루씩을 전달해왔다. 이와는 별도로 술 5박스와 들쭉술 12병을 비공식으로 선물로 주었다.
그러니까 이 정도의 선물을 하려면은 트럭이 한두 대는 따라갔어야 되겠네요.
네.
그죠?
아니, 트럭은 아니죠.
그러면 승용차
승용차에 싣고 왔어요.
그래도 뭐 가져올 때는 지금 뭐 트럭 한 대 왔어요. 술이 벌써 저렇게 많은데 담배하고. 근데 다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이 첫째 전략 북한에 이제 반이 금지된 유엔 안보리에서 된 물품들에 대해서
네. 예, 예. 네. 네.
하지 않았고 이게 지금 5톤 트럭, 11톤 트럭을 가져왔는데 이게 4대 분량의 물품을 북한에 두고 왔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죠.
그리고 김정숙 여사 이거는 두 가지 지금 조항을 법을 위반하고 있는 거예요. 저 공무원인 국가공무원인 문재인 대통령이 두 가지 법을 위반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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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법입니까?
우리는 지금 공무원들은 북한에 대해서 뭐 특별한 나라, 특별한 대상이긴 하지만은 그것도 우리 다 국내법 적용을 받는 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대통령은 선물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도 저 액수가 정해져 있고 뭐 한 것이고 그러면 그거 밝혀야 돼요.
네.
트럭 4대분을 갖다가 선물하는 건 누구 돈으로 했으며 국정원 특활비를 쓴 것인지 이것도 이거 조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김연철 씨가 뭐 선물이야 뭐 주고.
그, 네.
두 번째, 85년 당시에는 없었지만 이제는 국가공무원들은 외국에서 뭐 이것도 뭐 북한은 뭐 또 외국은 아니지만은 하여간 저 상대방에서 선물을 받았을 때 일정한 한도를 넘기는 물품이 있으면 그 정부에 반납해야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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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뭐를 주었는지 뭐를 받았는지 이렇게 깜깜이 상태로 김연철이 이거 뭐 전 장관 같지도 않은 친구가 뭐 궤변 만들어 놓다가 이거는 우리 국내법을 정면으로 위배한 것이기 때문에 유엔 안보리 제재 위반과 국내법 위반이기 때문에 국정조사라든지 뭐든지 해서 밝혀내야 돼요.
네. 네.
자, 김대중 대통령이 남북 정상회담 한다고 지금 4억 달러 보내준 것도 노무현 대통령이 특검 해가지고 다 밝혀냈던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대북 송금 특검.
여기에 현금이 포함됐었는지 안 포함되어 있었는지 달러가 있었는지 저 북한의 저 ICBM과 저 SLBM 그에 필요한 컴퓨터가 들어있었는지 뭘 했는지 이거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4대 정도 물품 내려두고 왔으니까 뭐 그냥 양해해달라? 이게 가당키나 한 이야기입니까?
이제 그런 경우 말이죠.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지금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라서 대북 제재가 되어 있는 것이 우리 하나부터 이 스마트폰도 안 됩니다.
안 되죠. 안 되죠.
스마트폰에 들은 칩이 있기 때문에 노트북도 안 됩니다. 근데 통상 보면 우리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우리 정부가 보면 특히 이제 아프리카 같은 좀 후진국 사람들 오면은 우리 보면 삼성 노트북 같은 거 선물 많이 합니다. 노트북 선물 많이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앞서 말씀하신 대로 이번에 4대분, 그게 5톤 4대분인지 11톤 4대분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간 것이 5톤 트럭이 5대, 그다음에 11톤 트럭이 3대입니다. 그리고 별도로 산림청에서 한 대, 그거는 먼저 나무 기념식수니까 그거는 뺍시다.
기념식 수용으로.
산림청 거는. 그러면 8대 중에서 4대분이 안 왔다 그러면 그 4대분에 뭐가 들어갔을까요?
지금 그 정진석 의원실에서는 그 반출되는 물품에 대해서 우리 정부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관세청도 이거 아무리 뭐 대통령 행사지만은 관세청도 해가지고 관세청하고 통일부 이쪽에서 다 협의를 해가지고 차량별 물품 리스트를 작성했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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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없다는 거 아니에요, 김연철 씨는 지금.
아, 못 내놓겠다는 거죠.
못 내놓겠다는 거.
못 내놓겠다.
그럼 국정조사하고 특검해야죠. 아니, 그리고 그 진짜로 아닌 말로 저 아까 조금 전에 김연광 실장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우리가 만약 받은 거 밝혀야죠.
받은 것도 밝혀요. 받은 것도. 지금 뭐 김정은이가 뭐 송이 보내주고 우리가 뭐 귤 보내주고 이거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한 것인데 전에 저리 우리가 한번 했지 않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도 대한민국 김정은이는 이상한 나라의 대통령, 나라의 저 뭐 무슨 뭐 주석이라니까 지 돈으로 뭐 송이를 몇 톤씩 보내고 우리 뭐 할 수가 있지만은 문재인 대통령은 그런 식으로 귤 보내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그때 우리 그 얘기했잖아요.
아니 뭐 우리가 우간다입니까 아프리카에?
귤만 갔나?
귤 망했나? 그 지금 그 이거 빨리 바로 잡아야 되고 이 김연철이라는 친구도 뭐 어디 뭐 경험도 없이 어느 뭐 정동영 장관 시절에 뭐 장관 특보하다가 이제 벼락 출세를 해가지고 이 지금 역사를 지금 몰라주는데 남북 비밀 접촉할 때 준 물품까지 다 그 기록으로 남겨가지고 지금까지 전해져 오고 하는데
네. 네. 그런 기록을 남겨서 그거 갖다가 인쇄를 해갖고 지금도 가보면 국정원에 보관이 돼 있습니다.
지금 21세기에 대한민국이 북한과 비밀 접촉한다면서 이렇게 엄청난 물품, 트럭 4대 분량을 주고받았다는 데 대해서 아무런 기록도 없이 그냥 포괄 승인이니까 용납해달라?
네.
말이 안 돼. 이 사람들이 이거 경칠라고 지금 작정을 한 거고, 지금 현재도 우리가 북한에 준 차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뭐 쌀 준다, 뭐 한다면서 차관 형식으로도 간 거예요.
1조 원입니다. 네.
지금 유기준 자유한국당 의원이 공개한 바에 따르면은 지금 수백 회 독촉을 했는데 묵묵부답이라는 거예요.
네. 묵묵부답. 네.
지금 이런 식으로 오물오물 넘기고 하니까 북한이 우리를 깔보고 지금 저 평양에 우리 젊은이들 말이야 거의 뭐 감금하고 협박하고 해갖고서 지금 근데 김연철이나 문재인이나 왜 대한민국 장관하고 대통령 하는 사람이 우리 불과 10여 년 전에 이루어졌던 남북 간의 비밀 간의 거래 이런 것들로 다 감옥 가고 했던 것들을 깜빡깜빡 잊어버리죠.
네. 저는 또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네.
나는 괜찮다 이건가?
이제 물러나 봐야 알지 뭐. 물러나 보면 아이고 우리나라는 그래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나라예요.
네.
그래도 그나마. 근데 이제 작년에 보면은 그 9.19 이제 뭐 평양 회담 때 그때 뭐 차도 무려 이제 9대 간 거 아니에요? 그 외에도 보면은 전용기가 2대가 갔습니다.
네. 그것도 뭐 짚어봐야 될 문제고.
왜 전용기도 대통령 1호기하고 이제 공군 1호기하고 공군 2호기가 동시에 갔습니다. 그래서 공군 2호기 갔고 그 당시 보면은 저 백두산 3지원 올라간다고 평양에서 2호기로 갔다가 2호기로 문재인 내외는 바로 내려오지 않았습니까? 2호기로 내려왔었어요.
그렇죠. 우리나라 정부 비행기를 허왕옥 가는데도 영부인이 혼자 타고 가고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자, 대통령은 자기가 월급도 국민한테 받는 거 아닙니까?
월급쟁입니다.
그 물품은 저 우리나라의 전투기 비행기들은 다 국가 소유 물품인 거예요.
혈세입니다.
자기가 저 김정은이가 백두산 한번 갔다 오시죠 그런다고 해서 그 비행기 아무렇게나 불러서 김정은한테 얘기를 하대. 어이 동생, 그 저 시간 많이 걸리고 북한 차 타고 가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지. 뭐 우리 비행기 불러서 타고 가지. 이게 되는 가당찮은 일들을 지금 벌인 거예요.
그래요. 하여튼 그런 가운데 <clears throat> 드디어 보면은 사실은 저희가 작년에 보면 처음 황태순TV 발족하면서 그때 저쪽에서 보면 김정은이가 뭐 보냈고 또 우리 거기서 이제 귤을 또 보내지 않았습니까?
통일을 뭐 몇 톤씩 뭐 톤으로 보내줬다.
그때 저희가 제기했던 문제가 귤만 갔나? 귤만 갔나? 귤만 갔나? 근데 귤만 갈 수도 있겠네요. 미리 갔으니까. 미리 이렇게 많이 갔으니까.
많이 줬네.
많이 줬네. 5톤 트럭이면요. 5톤 트럭 3대에다가 예를 들어서 11톤 트럭 한 대 분량 정도가 안 왔다 칩시다. 어마어마한 양.
김연철 씨는 뭐 포괄승인이라는 뭐 어떻게 뭐 그런 조항이 있긴 하지만은 이미 통일부하고 관세청에서 그 트럭별 물품 명세표가 있다는 거예요.
네. 네.
그 중에 어떤 거는 뭐 가서 뭐 쓰긴 뭘 써. 거기 밥은 거기서 다 해줬는데 뭐 쌀을 싣고 와서 뭐 사과를 싣고 와서.
그렇죠. 이제는 뭐 밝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밝혀야죠.
근데 안 밝힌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강제적으로 조사를 해야죠.
국정조사 해야죠. 국정조사해도 안 되면 뭐 해야 돼요?
특검해야죠.
특검해야 돼요. 네.
그리고 저 김정숙 여사가 있는 제2부속실에서 도대체 그 양반이 뭐 북한에 가서 패션쇼를 했습니까?
네.
뭐를 했습니까? 그 왜 트럭 한 대를 가지고 왔는지 그것도 밝혀야죠. 그리고 그 김정숙 여사 명의로 어디에 그 준 선물이 있다면 그 선물 내역도 공개해야 됩니다.
네. 네.
어디다 대고 지금 쌍팔년도도 안 한 일들을 지금 하고서 그걸 그냥 이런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변명으로 이렇게 덮고 가려고 그러나요?
법공기원. <laughs> 그렇습니다.